오늘 해볼 게임 방주지령입니다. 수집형 알피지고요. 과연 이 게임의 제목처럼 방주가 되어줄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턴제 알피지로서 진행됩니다. 우리는 턴마다 해당 캐릭터의 스킬을 써주고 캐릭터는 각자 스피드에 따라 행동합니다. 전투는 스테이지에 입장하여 진행되는데 스테이지에는 각각 적이 놓여있고 우리가 가서 걔네들을 잡아줘야만 합니다. 그리고 각 적과 싸울 때마다 행동력인 전지가 소모됩니다. 전지는 우리가 데려온 캐릭터의 숫자와 등급에 따라 달라지니 효율적인 파티를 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사실 전투를 살펴보면 턴제에다가 사용 횟수까지 정해져 있는 스킬들 때문에 얼핏 포켓몬스터가 생각나기도 합니다. 게다가 스테이지에선 스킬 횟수와 피통이 유지되기 때문에 캐릭터들의 패시브 스킬과 액티브 스킬을 잘 이용해서 팀을 짜는 나름의 전략성도 제대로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리 딜러가 지금 두 명, 일단 힐러가 있으니까 유지력은 어느 정도 되긴 하는데, 아 그러면 이러한 캐릭터들은 어떻게 얻냐? 가장 기초적인 시스템은 역시 뽑기입니다. 확률은 울트라 레어가 최고 등급인 것 같은데 오 퍼센트 상당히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으, 안 나왔어. 그리고 스테이지에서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에선 울트라 레어 등급의 캐릭터까지 드랍된다고 하니 노력만 하면 언젠가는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게임을 뭐라 하는 건 아니고 약간 캐릭터들이 좀 어린 애들이 많네요. 누님파인 사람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겠어. 메인 스테이지 외에는 일일 던전과 PVP, 무한 영역 등이 있습니다. 일일 던전에선 자원을 수급할 수 있고 피브이피에선 우리가 수동으로 쌓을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스킵도 가능합니다. 짠! 무한 영역에선 여섯 명의 캐릭터들을 오십 레벨 상태로 데려가 전략적으로 층을 올라가게 됩니다. 다른 컨텐츠보다 더욱 전략적인 전투를 필요로 하죠. 그 외에 기지 꾸미는 시스템, 호감도 시스템도 존재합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게 즐길 거리가 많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다만 이 게임은 수집형에 좀 더 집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캐릭터들의 에스디 캐릭터입니다. 정교하게 만들어진 에스디 캐릭터들은 애정을 쏟기엔 충분해 보입니다. 더군다나 성급을 올리는 진화 시스템을 통해 캐릭터의 모습이 변화하는데 에스디 캐릭터의 모습도 변화하니 성장하는 맛도 더했고요. 이 급, 아, <laughs> 삼 급. 그래서 점점 더 탈피를 <laughs> 정리하자면 턴제 방식의 전투를 가진 이 수집형 알피지는 즐길거리는 많진 않으나 캐릭터를 모으는 재미로는 할만하다는 겁니다. 높은 뽑기의 확률과 점점 변화하는 캐릭터들, 그러한 캐릭터들을 잘 조합해서 전략적으로 싸우는 데에 재미를 맞췄죠. 다만 아쉬운 점은 역시 턴제 전략이란 점에서 전투가 길어지는 탓에 조금은 지루한 감이 있을 수도 있고, 성장과 파밍을 위해선 같은 스테이지를 수없이 노가다 해야만 하기에 무한으로 즐기는 자동 던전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아쉽게도 스토리엔 더빙이 없고 그렇다고 스토리의 진행이 흥미로운 건 아니지만 그나마 일러스트 하나만은 봐줄만 합니다. 아마 몇 몇몇 캐릭터에 투디 라이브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걸 보면 추후에 다른 캐릭터들도 추가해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봐야겠죠. 결론적으로 이 게임은 턴제 배틀을 좋아하시거나 전략적인 전투를 선호하시는 분, 이쁘장한 캐릭터들과 SD 캐릭터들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괜찮은 게임입니다. 다양한 스킬을 가진 수많은 캐릭터들을 수집하며 나름 전략적인 전투를 펼쳐나가는 SD 캐릭터가 마음에 드는 게임이었습니다. 해적화가 되지 않아서 나름 보상도 괜찮기 때문에 나쁘지도 않았고요. 추후에 컨텐츠 추가가 좀 더 이뤄진다면 좋은 구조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뽑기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자신의 애정캐가 일 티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면 정말로 좋을 게임, 턴제 수집형 RPG 방주 지령이었습니다. 뭐야?